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모 피은의 조목 1조의 만사만리의 근본이 되는 이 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사회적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전 부모 피은의 조목 1조를 보면 부모가 있으므로 만사만리의 근본이 되는 이 몸을 얻게 됨이요라는 정의가 등장합니다. 자, 여기에 그 몸이 나옵니다. 몸. 근데 이제 몸은 참 뭐 마음과 이렇게 대립적으로 설명할 때가 많은데, 사실은 몸은 우리 자신을 말하죠. 자신. 나 자신. 단순히 마음과 상대되는 존재가 아니라 어떤 육근의 총합. 아니, 비, 설신, 의. 통합이죠. 그러므로 몸은 마음과 분리될 수 없는, 그러니까 통합적 어떤 그러한 관계의 존재죠. 우리가 보통 몸이라고 할 때는 이 몸이란 걸 너무 단순하게 설명할 수도 없는 거죠. 우리 원불교 입장에서는 육근의 통합체 이렇게 봐야 맞을 겁니다. 이걸 만일 몸과 마음이라는 그 관계로서 말을 한다고 해도, 몸과 마음이라는 관계를 해도 몸과 마음은 복층이죠. 복층. 원래는 한 건물인데 <laughs> 굳이 설명을 한다면 1층, 2층으로 나눠져 있는 건데, 1층이 있으므로 2층이 있고 2층이 있으므로 1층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기반이 없으면 이건 존재할 수 없는 그런 것이죠. 그렇다 해도 몸은 원불교적 입장에서 말하면 몸을 이해하면은 또한 성품의 차원은 또 이해해야 됩니다. 성품에서 드러나는 몸으로 이해해야지, 성품과 무관하게 몸만 이해할 때는 우리 원불교적 교리에서는 한번 새롭게 논의해 봐야 된다. 그래서 성품에 기반한 몸으로서 우리는 다시 더 깊게 이해를 해야 되지만, 이번 시간에는 그냥 몸의 사회적 관계를 가지고 한번 말을 해볼까 합니다. 몸은 한편으로는 자연적인 존재입니다. 또한 몸은 사회 문화적인 존재입니다. 또한 몸이라는 것은 우리 개인의 역사가 층층이 겹쳐져 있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한 사람의 몸은 자연적 조건이 다 다릅니다. 자, 건강이 좋은 사람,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 이 경우에 행동 양상이 달라집니다. 만일 제가 휠체어를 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두 다리로 마음껏 걸을 수 있는 사람하고 휠체어를 탄 사람하고는 정말 도시 생활에는 세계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의 눈으로 내 몸의 조건으로 세상을 다 이해한다는 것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 조건이 아닌 다른 조건의 그 시야를 우리가 넓힐수록 서로 간의 공감이 넓어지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몸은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어떠한 부모의 밑에서 성장하에 따라서 사회 문화적 경험이 확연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사회적 조건에서 부모의 조건을 그래도 출발은 같게 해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몸의 조건은 중요합니다. 한 사람의 몸짓에는 그 사람의 개인의 모든 역사가 이렇게 침전, 다 이게 쌓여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 몸은요, 투명하기보다는 불투명합니다. 몸에는 자연적 요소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요소, 그리고 이를 통괄하는 개인의 역사가 다 배어 있는 것인데, 눈으로 어떤 것을 본다고 할 때도 우리는 그 눈으로 내가 무엇을 봤다고 할 때 모든 각자의 몸을 가진 모든 사람의 눈으로 보는 세상은 다 다르게 펼쳐지는 것입니다. 사회 문화적 입장과 경제, 정치 경제적 그런 처지와 생물학적 유전의 정보에 따라서 그 사람, 이 우리의 안식으로 펼쳐진 내용도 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부모가 잘 사는 집 속에서 태어난 사람이 보는 이 눈으로 펼쳐진 세계하고 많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사는 사람이 보는 눈이 다르고 또 어떤 가치관의 차이에서도 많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그 개개인의 몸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데 거기에는 개개인의 역사가 펼쳐져 있다는 것이죠. 프랑스의 역사 그 현대 철학자인 메를로 뽕띠는 이런 현상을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함몰과 주름으로 설명합니다. 우리가 사과를 보면 이렇게 상처가 나면 함몰되고 옷을 이렇게 주름지죠. 이렇게 오래 입으면 주름지지 않습니까? 이게 구겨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간이라는 몸에는 이러한 함몰과 주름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과 대화를 한다든지 상담을 한다는 것은 이러한 주름과 함몰을 우리가 이렇게 주름을 펴서 주름을 우리가 읽어보는 것이죠. 그 사람. 또 함몰을 우리가 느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이 개인의 역사, 함몰되고 주름진 이 개인의 역사를 읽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상대의 상대다움, 상대의 어떤 그 역사성, 그게 갖고 있는 어떤 그 성격, 이것을 무시하게 되죠. 외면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이해한다는 건 너무 중요한 거죠. 몸에 켜켜이 쌓여있는 이 내용을 이해한다는 건 중요한 거죠. 사람은 결국은 사이의 존재입니다. 사이에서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인간, 사람과 사이라서 인간이라고 하는데 사이란 관계요. 관계로 있지만 차이가 달라요. 차이는 이렇게 차별이 있다는 게 아니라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몸으로 만난다는 것은 몸의 차이를 서로 간에 인정을 한다는 것이죠. 차이가 있기에 서로 대화해야 되고 서로 만나야 되고 서로 공감해야 되고 서로 깊은 눈물을 함께 나눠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로 획일화 시켜버리면 우리는 이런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평균에 우리가 편입되죠. 어떤 기준에 우리는 나누어져 버리는 것이죠. 어떤 기준에 의해서. 그래서 이 사이의 차이와 사이를 없애버리는 모든 의도는 사실 한 존재나 한 가치나 한 기준에 종속시키고 지배하려는 욕망이요 폭력이라고 읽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있는 한, 몸으로 만나는 한 우리는 서로 다른 몸을 인정하고 서로 그 몸으로서 공감을 확대시켜 가는 것이 우리는 최선의 길일 것입니다. 몸에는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반응이 있는데 하나는 습관적 반응이요, 다른 하나는 새로운 반응입니다. 우리 몸에는 많은 정보들이 들어옵니다. 우리 육근으로 무수히 들어옵니다. 이런 정보는 습관적으로 작용합니다. 습관적으로, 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착착착착 작용이 일어나는데 만일 일상이 늘 새롭기만 한다면 사실 우리는 어찌 보면 정신 착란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습관적인 것과 새로운 것이 잘 조화돼야지 항상 새로움만 추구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무척 힘들 겁니다. 견디지를 못할 거예요. 그러나 고맙게도 우리의 몸은요, 고마운 작용이 있습니다. 몸은요, 이 패턴을 익혀가지고 습관적 패턴이죠. 이것을 우리를 많은 것을 스스로 처리를 해줍니다. 너무 패턴에 익숙해서도 문제지만 이 습관화되는 패턴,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주는 것이 없으면 우리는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또 어떤 것을 새롭게 새롭게 대하는 어떤 각성과 긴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습관적 패턴과 각성과 긴장이 우리는 교섭되면서 우리가 있는 것이지 늘 새로울 수도 없고요. 늘 습관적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몸이 우리가 이 양면을 잘 조화시켜 주는데 그 중에 하나가 습관적 패턴으로 몸이 작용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육화된 의식, 의식인데 의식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 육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이렇게 배어가지고 이렇게 자동 패턴화 되는 거죠. 육화된 의식이 없다면 사실 우리 삶은 엄청 피곤했을 거예요. 피곤하죠. 모든 걸 새롭게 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습관이 나쁘다고, 뭐죠? 이렇게 습관적 패턴을 전부 다 나쁘다고 말하는 것도 문제고 그 습관적 패턴이 전부라고 하는 것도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의식을 육화하는 몸의 작용에 한편으로 굉장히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몸이 있기에 경험할 수 있고 경험한 것을 종합하여 더욱 넓은 경험으로 우리가 확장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몸은 그 사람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이런 존재, 이런 역사가 있는 존재들이 서로 만나기 때문에 서로 달라서 긴장이 돼요. 다 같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상대를 어떨 때 상대와 만남 속에서 서로 냉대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반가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는 이 몸으로서요 끊임없이 불공이 요청되는 거예요. 불공이 왜 요청이 돼요? 서로 다르니까. 같으면 불공할 필요 없어요. 쫙 줄을 세워버리면 되고요. 내가 그냥 정리해버리면 돼요. 다르고 몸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끝없이 불공을 해야 된다. 이게 요청된다. 이거죠. 몸은, 우리가 가진 이 몸은요, 한계가 있습니다. 이걸 유해, 이 한계가 있다 하죠. 이게 유한하죠. 한계, 걸림이 있어요. 뭔가 이렇게 제약이 있어요. 몸에는 각 개인의 자연적, 정치경제, 사회문화적 층위들이 겹겹이 쌓여 있는데 이처럼 주름이 막 잡혔는데 이것이 한계가 분명해요. 무한할 수 없습니다. 이 한계가 분명한 이 몸을 우리는 존중하고 잘 응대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유해, 이게 걸림이 있는, 한계가 있는 이 몸을 걸림이 있고 한계가 있는 유해한 줄 알고 이 한계가 있는 유해 속에서 이를 잘 사용하는 자리가 사실은 투명한 자리입니다.
우리가 투명하다는 것은, 마음이 청정해서 투명하다는 것은 자기가 불투명한 줄을 잘 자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명성과 불투명성은 대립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는 어찌 보면 한 자리로 서로 바탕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청정한 자리를, 이 투명한 자리를 안다는 것은 불투명한 이 불투명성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그것이 뭔지 잘 자각하는 그러한 삶일 것입니다. 우리가 불투명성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자기의 투명성을 잃어버렸던지 아니면 그 투명성이 있는 것 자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몸을 제대로 안다는 사람은 사실은 성품자리의 투명성을 자각하는 사람이고, 성품의 투명성을 자각하기 때문에 몸이 가진 유해성을 정말 잘 알고 그 관계로 타인과도 잘 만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몸으로 일과 이치를 단련하여 우리는 복락과 지혜를 장만할 수 있습니다. 몸이 있기에 일과 이치를 단련하여 복락을 지을 수도 죄고를 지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몸이라는 심신작용을 통해서만이 공부와 사업도 할 수 있는 것이며, 공부와 사업을 통해서 우리는 사은혜, 특히 이 장에서 말하면 부모 보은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은 보통 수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몸이라는 것이 수신의 주체죠. 몸 숫자 쓰지 않습니까? 몸을 닦는다. 이렇게 말하자는 게 몸이라는 수신의 주체가 있기에 공부와 사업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자신이라는, 자기 자신이라는 이 육근이라는 이 몸을 통해서 내면으로 심화시킬 수 있죠. 우리 내면으로 쑥 깊게 심화시킬 수 있죠. 누구하고의 관계도 없이 자기 자신 안으로 깊숙이 혼자 있다 해도 그 공부심을 쭉 깊게 들어올 수 있죠. 또 몸이 있기에 관계 바깥으로 개인, 가정, 사회, 국가, 세계로 이 몸으로 우리는 확장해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몸은 만사만리의 근본이 된다. 이렇게 대종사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 여기서 살펴볼 게 있습니다. 부모가 주신 만사만리의 근본인 이 몸을 누군가 훼손을 해요. 저를 누가 폭력이 가해와요. 저를 누가 압박을 해와요. 과연 우리는 이럴 때 부모, 만사만리의 근본인 이 몸을 부모가 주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겁니다.
부모는 부모은의 만산만리를 주신 부모은의 내용을 보면 우리는 이러한 이 몸을 훼손시키고 이 몸에 폭력을 가하는 그러한 힘에 대해서 우리는 저항해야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부모 보훈의 길이라고 봅니다. 부모가 주신 몸이기 때문에 저항하는 거죠. 소극적인 보신이 아니라 적극적인 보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보신으로부터 우리 모두의 보신, 우리 모두의 몸을 다 보호하는, 그렇게 우리는 힘쓰는 것이 바로 부모 보훈의 참뜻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상대의 보신이 없이 내 주변 어느 부모님한테 받은 이 몸인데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그 몸이 훼손되는 그 사회에서 결국은 나의 몸도 보호된다고 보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만사만리의 근본이 되는 이 몸은 부모님이 주신 건데, 부모님이 주신 이 몸은 공부와 사업, 일과 이치를 잘 하려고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되는 것이죠. 오늘은 부모 피은의 조목 1조인 만사만리의 근본이 되는 이 몸에 대해서 어떤 자연적 조건, 정치 경제적 조건, 또는 사회적 조건, 또는 그 개인이 가진 역사성으로서의 그 몸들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각도에서 한번 짤막하게 한번 논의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